안녕하세요. 산지유통부의 꿀같은 막내 허니 노자헌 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회계관리부의 회계는 내게 맡겨라 회내맛 정이주 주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출정보분석부에서 미키마우스를 맡고 있는 김승현 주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관관리부에서 샤인남을 담당하고 있는 정한울 주임입니다.
AT!
저는 친구가 이 회사에 다니고 있어서 회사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에 청년 인턴 전형을 통해서 입사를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홍보실 인턴을 하면서 회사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신규 분야를 개척하는 것을 보고 이 회사에 입사를 한다면 재밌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1년 3개월간 AT에서 기간제로 수출 지원 업무를 하면서 뿌듯함을 많이 느꼈고 따뜻한 분위기의 매력을 많이 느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식품 쪽에서 일을 좀 하고 싶었고 다양한 국가를 상대로 글로벌하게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AT가 가장 적합한 회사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2학년 때 AT에서 AT 소개를 해주러 오신 적이 있는데 그때 소개를 듣고 입사를 꿈꾸게 되었고 준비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2학년 때부터 각종 자격증 준비를 시작했는데요. 자격증 준비 기간이랑 그리고 인턴 경험까지 포함해서는 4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저는 자격증 준비부터 면접까지 1년 정도 소요가 됐는데요. 기간 같은 경우에는 동기들을 봐서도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취준엔딩 시즌 1, 2 모두 봤었는데요. 기간제 근무할 때도 떠오르면서 너무 가고 싶다. 되게 간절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감개무량합니다. 최고!
취준엔딩 시즌 1, 2를 다 봤고요. 작년에 홍보실 인턴을 하면서 촬영하는 걸 옆에서 봤기 때문에 아, 내가 저 자리에 앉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오늘 이 자리에 <laughs> 앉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AT 들어와!
대외 활동이랑 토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대외 활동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저희 회사의 업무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세요. 저희가 대학생들을 위한 대외 활동도 하고 있고 인턴 등의 다양한 전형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이야기를 창의적으로 풀어나갈 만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 토익은 사실 고고익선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단지 저희 회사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를 준비하더라도 토익 점수는 높은 게 본인에게 이득이 될 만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AT 업무와 관련된 경험을 중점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실제로 AT에서 1년 3개월간 기간제 근무한 경험이 있고 그 업무를 수행하면서 해냈던 부분들 어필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외에도 다양한 경험들을 어떤 업무를 수행해낸 태도와 능력을 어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AT!
제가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저의 강점으로 내세웠던 게 저 자격증입니다. 전 농산물 품질관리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했는데요. 신입사원이 전문성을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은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기술했습니다.
저는 자소서에서 어학 연수 경험을 어필을 했었습니다. 저는 러시아어 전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학 연수 경험이 저만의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경험을 중점적으로 자소서를 구성했던 것 같습니다.
AT!
NCS의 난이도는 사실 어렵지는 않았는데 양이 방대하여서 다 풀지 못하고 나왔던 기억이 있거든요. 높은 문제를 많이 풀어서 체감상 난이도라도 낮출 수 있는 그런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NCS 체감 난이도는 평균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준비할 때 여러 기관들의 봉투 모의고사를 많이 풀어봤는데요. 그런 것들과 비교했을 때 저희 공사 난이도는 평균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준비할 때 봉투 모의고사를 시간을 재면서 직접 시험처럼 풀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실제 시험장에서도 시간 안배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행정법이랑 국가계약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스터디를 진행했는데요. 스터디를 할 때 스터디원들끼리 각자 퀴즈를 준비해와서 직접 풀고 그리고 서로 설명해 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상식 부분이 좀 양이 방대하다 보니 스터디원 분들이랑 일정 부분을 정해서 시험을 출제하고 암기했던 방식으로 공부를 했었는데요. 상식 부분은 공기업 기출문제는 기본으로 하고 또 뉴닉이라는 시사 뉴스레터가 있어요. 귀여운 캐릭터가 이슈들을 간결하게 잘 정리를 해서 보내주는 게 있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국가계약법과 행정법도 공기업 기출문제, 계약법 시행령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계속 문제를 풀고 암기를 했었습니다.
시중에 파는 두꺼운 상식책 한 권을 공부하고, 그리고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거는 시중에 나오는 월간 상식책을 챙겨서 봤습니다. AT 시험 특성상 최신 시사 문제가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최신 월간 상식을 꼭 챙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미국 경합주 관련해서 시험에 나왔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가 한창 시험을 준비를 할 때 미 대선이 진행 중이었는데요. 거기에 관한 문제가 AT 필기 시험에서도 출제가 돼서 필기 시험을 준비하실 때 꼭 신문이나 시사상식도 공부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계 식량계획에서 추진한 Zero Waste Zero Hunger라는 캠페인 관련된 문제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 캠페인은 작년에 AT 구내식당에서 추진했던 그런 캠페인인데요. AT 보도자료를 꼭 찾아보지 않았다면 맞추기 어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식시험을 준비하실 때 보도자료도 꼭 챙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AT!
경제와 농업을 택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자신 있는 논술 주제를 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경제 전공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농업 논술이 좀 더 강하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크레이에서 발간하는 보고서나 회사와 관련된 기사들을 접하면서 거기서 가장 적합한 단어나 문장 같은 거를 많이 따와서 논술을 작성하려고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논술 주제를 준비하실 때 기출 주제들을 가지고 많이 작성을 하시게 될 텐데요. 실제로 연도가 조금 바뀌게 되면서 사회적인 변화도 있기 때문에 기존의 기출에 나왔던 주제도 공부를 하시고, 또 이번 사회적인 구조에 대해서 조금 변화가 있는 부분을 추가해서 작성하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아무래도 짧은 시간 내에 경제 논술을 준비하는 것은 조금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농업 문제를 위주로 공부를 했었는데요. 일단 역대 기출문제는 꼭 준비를 해 두시고, 저는 무엇보다 이슈 브리핑을 준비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 AT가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각자 공부하기가 방대한 양이지만 팀원들과 주제를 나누어서 최근에 이슈가 무엇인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공부를 하고 그거를 공유를 해서 논술을 작성할 때 AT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AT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방향성을 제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논술을 작성하실 때 바로 2000자에 되는 분량을 작성하시는 것보다 서론, 본론, 결론을 나눠서 작성하시는 게 평가 점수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받으신다면 작게나마 메모를 하신 다음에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논술에는 정해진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주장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펼쳐나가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을 쓰시기 전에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내 주장을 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글을 구성하시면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편 기대해주세요.